아니, 어제 블랑 스킨이 나온지 모르고 급하게 영상 찍는데 이게 진짜 레전드더라고요. 씨발, 얼마나 하면 트위터에서 콘텐츠 경고, 성인 콘텐츠, 이게 인스타 블루 배지 같은 거잖아. 정품 인증, 인증받은 스킨이다 뭐 그런 거 아니야? 새로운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111 승무원 블랑이 곧 등장합니다. 블랑의 특별한 코스튬 포춘 익스프레스가 찾아옵니다. 와, 잠깐만. 와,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이거 뭐 한판 하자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말이 되는 스킨인가 이게? 와, 한국도 성진국 다 됐구나. 이거 뭐 디자인팀이 레이어 실수해서 바지 의상 빼먹은 거 아니지? 15세 게임에 스타킹에 팬티만 입고 있는 게 이게 가능한가 이게? 야, 밸런스 지 좆대로야. 위에는 겨울옷인데 밑에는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 스타킹에 팬티 조합. 와, 잠깐만, 이거 뭐야? 빈틈의 실. 아, 위에도 안 입고 있었네? 이거 개미친 년이었네. 뒤태가 너무 파격적이야 이거. 장난 아니야? 승무원 컨셉이라면서 승무원이 이래도 되는 거야? 근데 블랑 혹시 현역병으로 아직 뛰고 있나요? 아니면 뭐 침실에서 현역해도 되긴 하는데 약간 이부 리그 뛰는 느낌으로. 진짜 존나 이쁘다. 근데 얼마야 이거? 3만원 스킨 같진 않고 9만원 하지 않을까? 돈이 없긴 한데 잠깐, 엄마카도 있어. 아, 되겠다. 굿즈 좀 당근에 팔고 와야겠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브리드 사일런트 트랙 이것도 존나 이뻐. <laughs> 여기 깨알같이 햄토리 가슴 뭐냐 이거 터지겠다. 와, 진짜 이건 무조건 뽑아야겠는데? 아, 댓글 이런 거 좀 쓰지 맙시다. <laughs> 아, 니평 진짜 <laughs> 뭐야 이게 씨발. 그리고 디젤도 나왔는데 그냥 전부 승무원 컨셉이구나. 블랑 스킨은 역사적으로도 항상 잘 뽑혔어. 이 새끼 적폐야 그냥. 니케 이즈리얼 같은 새끼. 하지만 잘 뽑을 수 있었던 이유? 그냥 기본 스킨이 개고트. 기본을 이쁘게 뽑아서 스킨도 이쁘게 잘 나오잖아. 이것도 진짜 이쁘거든 백묘. 사실상 아까 그 스킨은 여기서 거적대기 치운 거잖아. 세상에 이런 야스가 또 어딨냐. 이게 야스지. 나는 왜 블랑으로 내준지 알 것 같아. 만약 블랑 아니고 누아르 얘였어봐. 그럼 그냥 그날 니케 섭종. 일단 나는 무조건 뽑는다 진짜. 이거 스킨 말도 안 되게 이쁘다.